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믹스커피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믹스커피는 몸에 나쁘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죠? 설탕도 많고 프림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믹스커피가 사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믹스커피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보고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커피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거예요. 우선 믹스커피가 왜 나쁘다고 알려졌을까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사람들은 믹스커피가 열량이 높다, 설탕이 많이 들어있다, 그리고 프림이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가 잘못된 정보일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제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믹스커피의 열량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믹스커피를 마실 때 많은 분들이 열량이 높을 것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칼로리는 약 오십 칼로리에 불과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교해 드릴게요. 밥 한 공기는 약 삼백 칼로리, 콜라 한 캔은 백팔 칼로리입니다. 사과 한 개도 백삼십 칼로리죠. 생각보다 믹스커피 한 잔의 칼로리는 아주 낮은 편입니다. 심지어 요구르트 작은 병과 비슷한 열량이에요. 그래서 하루 한두 잔 정도의 믹스커피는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 안심하셔도 됩니다. 물론 커피에 설탕이나 시럽을 추가하면 칼로리가 올라갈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설탕이 많이 들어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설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많이 마시는 믹스커피 한 잔에는 약 육 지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하루 오십 지 이하의 설탕 섭취를 권장하고 있죠. 그러니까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면 하루 권장 섭취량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맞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생과일 주스 혹은 스무디 한 잔에 들어있는 설탕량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무려 육십 지 이상의 설탕이 들어갑니다. 믹스커피는 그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설탕이 적게 들어있는 편이죠. 그래서 적당한 양을 즐기면 건강에 크게 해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설탕을 줄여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 믹스커피 포장지에 보면 설탕 조절 부분이 있는 거 아시죠? 그 부분을 잘 사용하시면 설탕을 줄이면서도 맛있는 믹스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거나 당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분들도 이 방법을 통해 믹스커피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페인은 어떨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제 세 번째, 카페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카페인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불면증이나 불안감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식약처에서는 하루 성인 기준 사백 밀리그램 이하, 임산부는 삼백 밀리그램 이하의 카페인 섭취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믹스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얼마일까요? 약 사십삼 밀리그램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드시는 바닐라 라떼 한 잔에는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닐라 라떼 두 잔만 마셔도 하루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게 되지만 믹스커피는 여덟 잔에서 아홉 잔까지 마셔도 괜찮습니다. 믹스커피를 마시면 살이 찌거나 건강에 안 좋다라는 이야기, 사실 많은 양을 마셨을 경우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야기할 주제는 프림입니다. 프림이 건강에 해롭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프림은 우유처럼 보이지만 사실 식물성 경화유지로 만들어진 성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포화지방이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프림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의 양은 많지 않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프림에 포함된 야자유 성분이 걱정되실 수도 있지만 그 양이 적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몇 잔 정도의 믹스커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과다하게 마시게 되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믹스커피를 마실 때 포장지로 커피를 저으시는 분들 계시죠? 포장지에 인쇄된 잉크가 녹아서 몸에 해롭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부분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커피 포장지의 인쇄 잉크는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녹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끓는 물에서도 잉크가 녹아나오는 일은 없으니 안심하고 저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카페스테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커피를 마실 때 기름막이 뜨는 걸 보신 적 있으시죠? 이 기름막은 카페스테롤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카페스테롤은 항염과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 따르면 당뇨병성 망막증이나 암, 류마티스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즉, 커피를 적당히 마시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카페스테롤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인데요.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핸드드립 커피처럼 페이퍼 필터를 사용하면 카페스테롤을 약 구십오 퍼센트 걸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필터를 사용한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겠죠? 마지막으로 카제인 나트륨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카제인 나트륨은 프림에 들어가는 성분 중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성분이 건강에 해롭다고 오해하곤 하십니다. 하지만 카제인 나트륨은 식품 안전 기준을 통과한 성분으로 유아용 과자나 가공식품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믹스커피를 드실 때에도 안심하고 즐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믹스커피는 적당히 섭취하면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하루 한두 잔은 오히려 삶의 질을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믹스커피에 대한 오해를 풀고 올바르게 즐기는 방법을 알고 계시니 앞으로는 걱정 없이 커피를 즐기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